안녕하세요, 비책입니다. 지금 이벤트 진행 중인 게 있는데 10명 중 9명이 이 이벤트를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꼭 참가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이벤트냐 하면 여기 보시면 이벤트에 바람 연 이벤트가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서 이벤트를 등록을 하면 됩니다. 이거는 PC바람이랑 모바일 바람의 나라랑 동일한 계정으로 1시간 접속을 하면 보상을 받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참여 후에 핸드폰으로 바람의나라 모바일을 다운받아서 같은 계정으로 아이디를 만들고 접속 후에 1시간 동안 켜놓기만 하면 됩니다. 모바일에도 보시면은 PC 모바일 크로스 미션이라고 있죠. 모바일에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고 PC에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1시간 후 바람의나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호패 검색 오른쪽을 보면 바람의나라 크로스 이벤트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플레이 타임 10분 달성부터 60분까지 총 5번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품 구성을 보면은 진재축, 18K 요강, 치장 전속 보관함, 18K 돋보기 3개, 육성 패키지까지. 육성 패키지에는 지정귀환 1일, 광부김밥, 시세 검색, 무제한 비서 1일, 세계 후 뿔각피리까지 줍니다. 이거를 다 계산을 해보면은 하루에 300만원 정도가 돼요. 이벤트 기간은 10월 31일까지니까 아직도 80일 넘게 남았기 때문에 거의 2억 4천 정도 벌 수 있으니까 이거 놓치지 마시고 꼭 참가하시길 바랍니다. 상품은 캐시 보관함에 있으니까 여기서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